청년 홍보지만님께 감사드리며 행사에 앞서 진행 순서 및 당부사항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개회식, 헌장 공동선포, 선포자 기념 촬영 있은 후 소신 있는 간담회, 단체 기념 촬영 및 폐회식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행사 종료 후 점심 식사는 세종수목원 구내식당에서 드릴 수 있도록 종료 후에 식권을 배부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포식 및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지난 시월경 구성원들의 참여를 통해 개정된 윤리헌장과 인권경영헌장을 노사 그리고 협력업체 대표 및 국민과 공동으로 선포하고 윤리와 청렴, 인권과 갑질 근절 및 각종 고충에 대한 소통과 신뢰의 간담회를 통해 모두가 참여하는 기관의 윤리 인권 경영을 실천하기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수정 임직원, 노동조합, 부서별 청년 홍보관, 외부 청년 홍보지만과 협력업체 대표자분들께서 대면으로 참석하였으며, 선포식의 경우 기관 공식 유튜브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송출될 예정입니다. 시간 관계상 국기에 대한 경례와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식에 앞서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주신 내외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심상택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서구 기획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유미 사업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기송 노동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백두대간수목원 한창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세종수목원 신창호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한국자생식물원 임창옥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노동조합 윤홍균 위원장님을 대신하여 윤성민 선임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성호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청년호민관 대표 경영지원실 정상하 주임님 참석하셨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 수목원운영실 청년호민관 이한나 주임님 참석하셨습니다. 외부 청년 옴부즈만을 대표하여 세종지속가능발전협의회 최병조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관의 전산유지관리 협력업체인 아이티룩스 김창렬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백두대간수목원 전시원 유지관리 협력업체인 산림조합 중앙회 대구경북지역본부 이형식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민병수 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세종수목원 전시원 유지관리 협력업체인 삼성물산 문정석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이어서 윤리헌장 및 인권경영 헌장 공동선포식이 있겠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윤리 인권경영 실천의지 확산이라는 선포식 취지에 걸맞게 이사장님과 노동조합 선임 부위원장, 노동이사, 청년 옴부즈만 대표, 협력업체 대표께서 선언하시겠습니다. 대표자 다섯 분께서는 자리에 있는 헌장을 가지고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윤리헌장 선포가 있겠습니다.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윤리헌장. 우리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은 지속 가능한 수목원 정원 가치 확산으로 국민 행복에 기여하기 위해 선도, 혁신, 안전, 소통을 바탕으로 하여 자연과 국민을 연결하는 수목원 정원 플랫폼 기관이다. 우리는 이러한 긍지와 자부심으로 국민에게 신뢰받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공공기관이 되기 위해 윤리헌장을 제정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실천할 것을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하나, 우리는 법과 질서를 지키는 준법 문화를 통하여 고객 중심의 서비스 제공과 윤리경영 실현에 기여한다.
하나, 우리는 청렴을 선도하는 공공기관으로서 국민과 사회에 대한 책임을 완수하기 위하여 공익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모든 이해관계자의 인격을 존중하고 차별하지 않으며 공정과 형평 그리고 소통에 기반한 인권 중심 경영을 추구한다.
하나, 우리는 노사 간 신뢰를 바탕으로 공동의 번영과 상호 존중하는 건전한 노사 관계를 정립하며 임직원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생명을 존중하고 환경을 보호하며 기후변화에 대한 책임을 의식하고 지속 가능한 생물 다양성 보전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인권경영헌장 선포가 있겠습니다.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인권경영헌장. 우리는 지속가능한 수목원 정원 가치 확산으로 국민 행복에 기여하는 수목원 정원 플랫폼 기관으로서 기관 운영에 있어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중시하는 인권 경영을 통해 이에스지를 실천하고 이해관계자들과 더불어 상생과 발전을 추구한다. 이를 위해 우리는 국민, 구성원, 협력업체, 지역사회에 대한 인권 존중의 책무를 정의하고 모든 임직원이 지켜야 할 행동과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서 다음과 같이 인권 경영 헌장을 선포한다.
하나, 우리는 자유와 평등, 공정을 추구하고 세계 인권선언 등 인권에 대한 국제기준 및 규범을 지지하고 준수한다. 하나, 우리는 나이, 성별, 장애, 신체적 조건, 출신지역, 인종, 종교, 정치적 견해 등을 이유로 불합리하게 차별하지 않는다.
하나, 우리는 자연과 국민을 연결하는 수목원 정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요구와 변화를 수용하는 등 인권 보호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근로자가 신뢰하고 일할 수 있는 상호 존중과 배려의 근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며 의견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보장한다.
하나, 우리는 협력업체와의 건전한 발전과 균형 있는 성장을 도모하고 인권 경영을 실천하도록 지원한다. 하나, 우리는 현지 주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권을 존중하고 보호하며 지역과의 상생 발전을 추구한다.
하나, 우리는 아동 및 강제노동을 금지하며 국제노동기구가 권고하고 국가가 비준한 모든 노동 원칙을 준수한다. 하나, 우리는 다양한 환경오염 및 기후변화로 인한 위기에 적극 대응하고 환경보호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인권 침해에 대해 신속하고 적절한 구제 조치를 제공하며 사전 예방을 위하여 적극 노력한다. 하나, 우리는 이 헌장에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인간의 기본적 자유와 권리를 경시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일하는 어느 곳에서든 이해관계자 모두의 인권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책임감 있는 태도로 임할 것이며 인권 경영의 선도와 확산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선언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아까 헌장을 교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분들께서는 헌장을 앞으로 향하도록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언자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로써 우리 기관의 윤리, 인권 경영 실천과 준수의지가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공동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선포된 헌장이 잘 준수될 수 있도록 모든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조금 바로 딱딱했던 시간을 지나고 좀 소신 간담회라고 해서 소통과 신뢰 간담회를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 소통 간담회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 지금까지 네 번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석하셨던 분도 계시고 하지 않았던 분도 계신데, 이번 저희 이번 간담회 목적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윤리와 청렴, 인권과